너 우리 집에서 대파 먹고 갈래? 그리고 구독도 좀 부탁한다. 유튜브 구독해준 분들, 그 이제 이제 구독자분들이 십오만 명이 되면은 그때는 남, 남편을 모자를 뺏긴 다음에 화장을 시킨 다음에 가발을 쓰게 해가지고 어머! 막 이런 것들을 하는 걸로 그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십오만 명이 되면. 그리고 오십만 명이 돼야 제가 생얼 공개를 한다 그랬습니다. 영상에서. 오만 명이 아니라 오십만 명이요. 그리고 이제 십오만 명일 때는 남편이 화장을 메이크업을 시켜주고 가발을 쓰게 해주고 이제 이딴 거를 <laughs> 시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십시오. 재밌을 겁니다.